근데 어쩌라고, 꺼져. 이런 태도로 대처를 합니다. 여자 네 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네 명이 암호 해석 천재인 거예요. 자기 잘난 맛에 살고 좀 이기적인 캐릭터인데 엄청나게 매력 있습니다. 제 롤모델인 듯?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간지나는 지식 알간지입니다. 오늘은 바로 넷플릭스 띵작을 추천해드리면서 넷플릭스와 관련한 영어 표현도 한 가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어 표현부터 빠르게 배워보고 시작할까요? 자, 오늘 배워볼 표현은 바로
And binge watch Netflix. Binge watch Netflix. Binge watch Netflix.
binge watch라는 표현입니다. binge watch는 무언가를 몰아서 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I binge watch Netflix in my free time. I binge watch Netflix in my free time. I binge watch Netflix in my free time. 이렇게 말하시면 나는 여가 시간에 넷플릭스를 몰아본다 이런 뜻이 됩니다. binge watch에서 binge는 어떤 행위를 몰아쳐서 하는 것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inge watch라고 하면 무언가를 몰아서 보는 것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 binge eat 이라고 하면 폭식, binge drink 라고 하면 폭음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천천히 같이 따라해 볼게요. I binge watch Netflix in my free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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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이제 같이 binge watch 할 만한 넷플릭스 띵작 추천 바로 가겠습니다. 우선 저는 약간 생각할 만한 주제를 던져주는 작품을 좋아하는데 그렇다고 너무 좀 징그럽거나 슬프거나 이런 건 좀 안 봐요. 그리고 너무 행복 행복 밝고 이런 것도 잘 안 보는 그런 취향입니다. 자, 제가 추천드리는 첫 번째 작품은 바로 저의 최애 드라마 그레이 아나토미입니다. 근데 넷플릭스에는 시즌 일, 이, 십이, 십삼, 십사만 올라와 있거든요. 왜 중간 시즌이 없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저도 이것 때문에 한동안 왓챠랑 넷플릭스를 같이 썼습니다. 참고로 왓챠에는 시즌 일부터 시즌 십삼까지 나와 있네요. 우선 이 드라마가 제 최애인 이유는 하, 캐릭터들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저의 최애는 주인공인 메레디스와 크리스티나인데 둘 다 자기 주관이 되게 뚜렷한 사람이고 딱히 착하지 않아요. 특히 이 크리스티나는 정말 자기 잘난 맛에 살고 좀 이기적인 캐릭터? 인데 엄청나게 매력 있습니다. 진짜 약간 제 롤모델인 듯? 또 이들이 인턴에서 전문의로 성장하는 그 과정이 다 담겨있고 신기한 환자 케이스도 많이 소개되기 때문에 매우 흥미로워요. 또 멋진 명언들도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 명언들은 제가 앞으로 영상에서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띵작, 완전 추천, 완추. 자, 두 번째는 오펀 블랙입니다. 아, 이것도 정말 띵작이죠. 제가 넷플릭스를 거의 자기 전에 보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보다가 잠이 들어요. 근데 이 오펀 블랙은 너무 재밌어서 제가 잠을 못 잤어요.
현재 시즌 오까지 나와 있고요. 내용은 복제인간에 대한 내용입니다. 한 명이 여러 명을 연기하거든요. 열두 명인가? 근데 진짜 다 다른 사람 같아요. 진짜 신기할 정도로 말투도 다 다르고 진짜 그냥 개재밌어. 사실 저도 시즌 사까지만 보고 시즌 오를 안 봤는데 오늘부터 binge watch 해야겠습니다. 자, 세 번째, 블레칠리 서클. 아, 이거 추천받아서 봤는데 진짜 너무 재밌어요. 여자 네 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네 명이 암호 해석 천재인 거예요. 그래서 동네에 일어나는 미스테리한 범죄를 풀어내는 그런 내용의 드라마입니다. 그러니까 암호 천재들인데 일상 속에 녹아들어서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다가 이제 미스테리한 사건들이 터지니까 이 여자들이 나서서 이 사건을 해결해가는 그런 스토리의 내용인데 진짜 대박 재밌어요. 자, 네 번째, 오티스의 비밀 상담소. 사실 이게 제가 넷플릭스에 들어갈 때마다 추천으로 떴어요. 근데 별 재밌어 보이지가 않아서 볼까 말까 하다가 그냥 안 봤거든요. 근데 친구가 진짜 재밌다고 꼭 보라고 너무 징징거려서 어우 하고 알겠다 이러고 봤는데 진짜 재밌어요. 성상담사 어머니를 둔 아들의 이야기고요. 다양한 십 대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도 캐릭터들이 되게 매력적이에요. 특히 여자 주인공이 진짜 매력적이에요. 똑똑하고 솔직하고 귀엽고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봤던 그런 드라마입니다. 자, 다섯 번째. 아, 이것도 끝장나지. Dear White People. 이거 이거 끝장납니다. 처음에 제목에 끌려서 오? 하고 봤는데 일 화가 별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참고 몇 개 봤어요. 왜냐면은 주제랑 제목이 너무 취향이었고 재밌을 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참고 봤더니 어, 역시나 재밌더라고. 이것도 보느라 밤샜어요. 스포될까봐 자세히 말을 못하는데 되게 우리가 환장할 포인트가 있어요. 약간 킹스맨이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아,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 스포다. 기본 줄거리는 제목에서 유추 가능하듯 흑인들이 인종차별에 대해 얘기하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여섯 번째, 굿걸즈. 아, 이것도 끝장납니다. 기본 내용은 돈이 필요했던 세 명의 여자들이 마트를 터는 그런 내용의 드라마입니다. 그러다 큰 범죄 조직과 엮여버려서 더 큰 범죄에 가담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계속 진행이 되는 드라마고요. 되게 매력적이고 섹시한 남자 캐릭터와 주인공이 뭔가 애매하게 계속 엮이는데 그게 너무 재밌어요. 정말 강추합니다. 일곱 번째, 더 폴. 아, 이거 진짜 끝장나요. 이거 진짜 재밌어. 치명적인 매력의 천재 수사관이 불가사의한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을 찾는 그런 내용의 드라마입니다. 그 범죄를 저지르는 범인도 다른 범죄 드라마와는 좀 달라요. 아, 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실 텐데 쓰레기는 맞아. 쓰레기는 맞는데 좀, 좀 색다른 쓰레기랄까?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주인공이 진짜 매력이 넘쳐서 사람들이 자꾸 꼬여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건들도 많이 생기는데 그럴 때마다 이 주인공이 근데 어쩌라고 꺼져 이런 태도로 대처를 합니다. 그래서 보다 보면 엄청나게 쾌감이 있어요. 엄청 차가워 보이지만 또 어떨 땐 엄청 따뜻한 그런 매력이 있는 주인공입니다. 진짜 강추.
여덟 번째, 빌어먹을 세상 따위. 십 대 여자 남자 두 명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드라마입니다. 처음에는 주인공들이 뭔가 모든 걸 뚫는 창과 모든 걸 막는 방패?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둘 다 상처가 많은 아이들이라 한 명은 그냥 사이코패스 같았고 한 명은 그냥 반항아처럼 느껴졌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고 그러면서 서로 상처도 치유해주는 그런 내용의 드라마입니다. 보시면 알 거예요. 되게 신선하고 색다른 드라마입니다. 추천! 아홉 번째, 기묘한 이야기. 진짜 말 그대로 기묘한 이야기입니다. 마을에 기묘한 일이 벌어지고 한 아이가 사라집니다. 그 사라진 친구를 찾으려고 고군분투하는 십 대의 아이들이 신비한 능력을 가진 아이를 만나면서 일어나는 일에 대한 스토리를 풀어낸 드라마입니다. 아이들이 이야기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되게 순수하고 솔직하고 그래서 좀 아름답달까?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던 그런 드라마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드라마는 정말 여운이 되게 길게 남았어요. 진짜 참 해피엔딩이지만 뭔가 씁쓸한? 근데 또 전체적으로 뭔가 아름답다 이런 느낌이 드는 드라마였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 시즌 원만 봤습니다. 자, 열 번째, 드롭 데드 디바. 금발의 모델과 변호사가 영혼이 바뀐 내용의 드라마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냥 가벼워 보이고 유치해 보일 수도 있는데 계속 보다 보면 되게 마음에 와닿는 말도 많이 해주는 좋은 드라마입니다. 또 정말 능력 있는 변호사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건을 해석해 나가는 장면들을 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추천! 열한 번째, 웬트워스. 호주 교도소를 바탕으로 한 얘기고요. 처음에 들어갈 때는 어리버리하던 사람들이 교도소 생활을 하면서 악바리가 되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서열 일 위가 되기 위해 싸우는 모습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잔인하고 징그러운 장면들도 많이 나오는데요. 확실한 건 진짜 재밌어요. 답답한 장면도 많은데 대부분이 사이다로 끝납니다. 근데 저 이거 보다가 울었어요. 거의 해리포터에서 때 충격을 느끼는 그런 장면이 있었거든요. 엄청 슬프고 허망하고 하지만 엄청 재밌습니다. 추천. 열두 번째, Orange is the New Black. 이거 다들 들어보셨죠? 인생작이라고 많이 언급되는 작품인데 웬트워스가 호주였다면 온유불은 미국 교도소에 대한 내용입니다. 근데 웬트워스에 비하면 되게 귀엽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비교적 평화롭습니다. 잔인한 장면도 좀 나오긴 하는데 코믹한 요소가 좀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온유불에 나오는 배우들의 목소리나 말투를 되게 좋아해서 매력적인 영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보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세 번째, 제인 더 버진. 이건 제가 솔직히 정말 좀 볼 게 없어서 보고 있는 작품인데 생각보다 재밌어요. 주인공이 되게 선하고 밝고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라 이 사람이 고난과 역경을 어떻게 헤쳐나가는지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되게 막장이거든요? 근데 막장을 보다 보면 좀 정신이 피폐해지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건 막장임에도 그런 게 없고 그냥 밝고 재밌어요. 하지만 이거 보느라 밤을 새진 않고 잘 때 보면 그냥 잡니다. 딱 그 정도로 재밌습니다. 아무튼 추천!
열네 번째, 빨간 머리 앤. 제가 이거 동화책도 되게 좋아했는데 드라마도 되게 재밌어요. 주인공인 앤이 너무 말이 많고 좀 이상한 포인트에서 감성이 터져서 가끔 빵 터지기도 했는데 되게 순수하고 솔직한 인물이라 가끔 저를 진짜 울컥하게 만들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 앤이 정말 매력적인 인물로 표현이 되고 보고 있으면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는 그런 작품입니다. 제가 좀 무뚝뚝한 편이라 보고 있으면 본인의 감정을 저렇게 세세하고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앤이 부러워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강추합니다. 짱! 자, 열다섯 번째 추천작은 바로 스캔들입니다. 올리비아 포프라는 변호사가 나오는데요. 모든 스캔들을 해결해주는 해결사입니다. 유명한 정치인부터 연예인, 재벌계 인사까지 걷잡을 수 없이 큰 일이 터졌다 하면 모두 올리비아에게 달려와 해결해달라고 매달리죠. 심지어는 대통령까지요. 그냥 정말 엄청나게 똑똑하고 센 사람이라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주인공에 빠져드는 본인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좀 로맨스적 부분이 좀 스토리가 계속 빙빙 맴돌고 굉장히 막장이라서 보다가 어휴 하게 되는 모먼트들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어휴 보다 와 대박 이 많은 드라마이기 때문에 결론은 추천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추천하기엔 좀 애매한 그런 작품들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저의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여러분의 최애가 소개되더라도 너무 화내지 마시고 댓글로 한번 어필을 해주세요. 그러면 저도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는 바로 How to Get Away with Murder입니다. 해석하면 살인에서 벗어나는 방법이죠. 사실 이거는 처음에는 재밌어요. 근데 뒤로 갈수록 뭔가 인간의 바닥을 보는 느낌? 그래서 정신이 피폐해져요. 뭔가 <laughs> 아니 이렇게까지 해야 돼? 왜 저래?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근데 제가 워낙 좀 피곤한 걸 싫어하는 그런 성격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 막장을 사랑하시는 알맹스라면 취향이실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블랙미러. 이게 또 띵작이라고 많이 소개되는 드라마인데 저는 몇 개 보고 안 봤어요. 왜냐면 이게 되게 풍자적인 요소랑 공상과학적 요소가 많이 들어간 드라마인데 또 되게 현실적이에요. 뭐 그냥 단순하게 외계인 나오고 뭐 광선으로 싸우고 이러면 아 뭐 비현실적이네 이러고 마음 편하게 보겠는데 이건 진짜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것 같은 일들이고 결론이 대부분 부정적으로 끝나요. 누군가 인격적으로 파멸한다던가 죽는다던가. 그래서 뭔가 보고 있으면 기분이 묘하고 찝찝해요. 그래서 저는 안 봅니다. 찝찝해. 재미없진 않아요. 되게 재밌는데 찝찝해. 세 번째, 굿플레이스. 아 이건 제가 보다가 약간 아 이거 내 스타일 아니네 하고 그만 봤던 드라마입니다. 좀 되게 행복하고 행복한 분위기의 드라마랄까요? 솔직히 끝까지 안 보고 보다가 어? 이러고 그만 봤기 때문에 다시 도전할 의사가 있습니다. 혹시 굿플레이스를 좋아하시는 알맹스가 있다면 댓글로 영업을 해주세요. 비슷한 이유로 그만둔 드라마에는 그레이스 앤 프랭키, 언브레이커블 키미 슈미트가 있습니다. 네 번째, 산타 클라리타 다이어트. 이것도 보다가 그만 봤는데 솔직히 너무 징그러워서 보다가 껐어요. 주변에 이거 재밌다고 추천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너무 징그러워서 보다가 껐어요. 이거 영업 좀 해주세요. 저도 주변에서 하도 재밌다고 하니까 다시 보고 싶은데 징그러워서 엄두가 안 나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넷플릭스 추천 그리고 약간 비추천 작품에 대해 얘기해보았습니다. 영어 표현 binge watch도 함께 배웠죠. 마지막으로 binge watch 복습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여가 시간에 넷플릭스를 몰아봐는 영어로 I binge watch Netflix in my free time. I binge watch Netflix in my free time. I binge watch Netflix in my free time. 여러분들의 최애 넷플릭스 작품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바로 binge watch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알아두면 간지나는 지식 알간지였습니다.